안녕하세요, 미르TV입니다. 오늘은 이제 다름이 아니라 전에 올렸던 콜트 리볼버 영상에서 콜트 리볼버가 살짝 어렵다는 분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또 이제 쉽게 리메이크한 버전으로 콜트 리볼버를 준비했습니다. 짜잔! 이렇게 콜트 리볼버를 준비했는데요. 오늘은 바로 이렇게 콜트 리볼버를 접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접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고고싱! 그럼 지금부터 바로 콜트 리볼버 접는 법 쉬운 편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렇게 이 상태에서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리고 옆으로 돌려서 이 점을 이 종에 맞닿도록 다시 한번 삼각형을 접어주세요. <clears throat> 그리고 3단계는 이 상태에서 종이를 들어주시고 가운데 손가락을 넣고 위에서 눌러주세요. 그리고 뒤로 돌려주시고 종이를 먼저 이쪽으로 한번 넘겨주신 다음에 가운데에 손가락을 넣어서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리고 이 선과 이 선을 가운데 선에 맞춰주세요. 그리고 이 선을 따라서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내려서 접어주세요. 그리고 펼쳐주세요. 그리고 한 장을 들어서 위로 올려주시고 선을 따라서 그대로 접어주세요. 그리고 이 상태에서 뒤집어서 똑같이 이 선, 이 선을 가운데 선에 맞춰주세요. 지난번에 설명이 제가 좀 부족했죠? 이번엔 더 자세하게 설명드립니다. 이렇게 접어주시고 한 장만 위로 올리고 이렇게 선 따라서 접어주세요. 자, 그럼 이렇게 자루접기가 됩니다. 이 상태에서 이렇게 접어주세요. 이 상태에서 이걸 이렇게 내려서 접어주세요. 그리고 이 선을 따라서 이렇게 이 선을 맞춰서 접어주세요. 그리고 펼치고 이쪽도 똑같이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리고 이 상태에서 이렇게 넘겼을 때 이렇게 자연스럽게 접히죠? 그리고 한쪽으로 꾹 눌러주세요. 그리고 반으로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 전에 이렇게 접으셨다면 이쪽에서 안쪽으로 이렇게 넣어 접기 해주세요. 이 가운데 선에 맞춰서 이쪽도 똑같이 가운데 선에 맞춰서 이렇게 살짝 넣어 접기 해주세요. 이렇게 하셨다면 그리고 이렇게 이걸 들어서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리고 이 상태에서 살짝 앞부분을 앞으로 넣어서 접어주세요. 그리고 반으로 접어주세요. 이런 모양이 됐죠? 이 상태에서 뒤쪽을 이렇게 안쪽으로 넣어서 접어주세요. 안으로 넣어 접기를 이렇게 해주세요. 그리고 이 뒤쪽을 안쪽에 이렇게 펼쳐서 보시면 이쪽을 안쪽에 살짝 넣어서 접고 반으로 다시 접어주세요. 그리고 이 상태에서 이렇게 선을 내주시고 바깥으로 이렇게 펼친 다음 톡 꺾어서 톡 꺾어서 뒤집고 선 따라서 이렇게 접어서 이렇게 접어주세요. 이렇게 바깥으로 뒤집어 접기까지 하셨다면 짜자잔! 이렇게 콜트의 리볼버 권총이 완성되었습니다. 오늘 이렇게 콜트의 리볼버 권총을 접어보았는데요. 다음 시간에 더 멋지고 재밌는 종이접기로 돌아오겠습니다. 구독 꾹꾹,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안녕히 계세요.